그러니까 이제 저희 예비고사하고 학력고사 세대만 해도 교과서 정말 밑줄 그어가면서 예, 밑줄 그어서 잘 선생님이 불러준 거 적어놨다 외워서 그대로 잘 시험에 맞추면 되는 시대였잖아요.
교과서만 공부했죠. 네. 네. 아, 그리고 그때는 교과서가 검정 교과서라고 그래서 많지가 않았어요.
예, 예, 국정교과서에서 국어 교과서 딱 한 권 정해져 있고 지금은 검정교과서라 그래가지고 한 열 개 이상 됩니다.
예. 국정 교과서. 예. 예예 예. 맞아요. 너무 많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있는데 국어도 어떻게 돼 있냐면 문학과 비문학이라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
네. 음. 음음음. 네네.
근데 비문학은 비공식적인 용어고 공식적인 교과명은 독서입니다. 독서.
독서.
예.
아.
그러니까 우리 때로 따지면 뭐냐면은 보통은 이제 시, 소설 이런 걸 문학이라고 하고 비문학은 뭐라 그러냐면 설명문이라는 게 있어요.
예. 아 설명문.
논설이나 설명문.
논설, 논설.
예, 예, 예.
맞아요. 논설 같은 거.
가끔 조그맣게 나오는 거.
예.
근데 지금은 그게 너무 커졌어요, 비중이.
어.
왜 그러냐면 우리 사회생활 했을 때 나갔을 때 모든 게 비문학 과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문, 그럼요.
요새는 시, 소설 잘 안 읽어요. 예.
문학은 이제 자기 혼자 집에서 자기 마음을 다스릴 때 쓰지만 사회생활의 대부분은 비문학 종목이에요.
예예. 맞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너무 커, 중요해져 가지고 이런 훈련을 하고 이제 수능에서 아예 독서 과목이 비문학 과목이 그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회나 과학 분야의 지문을 올려놓고 이거를 이해할 수 있냐 없냐가 주된 목적이에요.
음. 네.
이 독서 비문학 과목의 목적이.
음.
근데 거기서 그 비문학 없애버려 뭐 그런 거 시험 문제 내지 마 이러면 이 국어 과목의 지금 수능의 흐름을 전혀 흐름을 이해를 못하는 아주 바보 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걸 왜 대통령이 얘기하죠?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대혼란이 왔죠.
아니 저는 대통령이 그 얘기를 하는 게 이해가 안 돼요.
네.
예. 출제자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어떤 이제 소위 학생들이 뭐라 하면 킬러 문항을 뭐라 그러냐면 자기들 이제 개념이 있어요.
아 킬러 문항. 예. 그건 또 뭔가요? 어.
그러니까 시간도 들여야 되고 테크닉도 있어야 되고 그거 하나를 풀려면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그래서 나머지 문제를 다 죽여야 되는, 틀려야 되는, 예, 그래서 나도 떨어지게 되는, 그래서 킬러 문항이라 그래요.
예. 음. 음. 그래서 킬러 문항이구나. 어. 그러면 보통 그런 건 안 하고 넘어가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중위권 이하의 학생들은 아예 선생님들이 야, 그 킬러 문항 나오면 그 넘어가, 그냥 빨리 다른 거 풀어.
어. 하지 마. 어. 아 예.
이렇게 이제 가르쳐 주는 게 킬러 문항.
음. 음.
그럼 이제 킬러 문항 다음을 준 킬러 문항이라고 그래요.
<laughs> 준킬러 문항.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킬러 문항을 하지 마라 그러면 이제 준 킬러 문항을 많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준 킬러 문항은 뭐냐면은 그냥 교과서대로 학교에서 배운 대로 풀어도 풀 수는 있는데 좀 학원 가서 테크닉을 조금만 배우면 빨리 풀 수 있는 거.
음. 음.
이게 이제 준 킬러 문항이라는 거예요.
음.
결국은 그것도 이제 학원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된다 이런 이런 것 같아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난이도가 낮아질 경우에 그럼 백 점이 예를 들어서 많이 나왔어.
많아지죠. 예.
그러면 이게 원래는 사 퍼센트만 일 등급, 어, 십일 퍼센트까지가 이 등급이거든요.
네.
그러면 만약 백 명 중에서 열한 명이 백 점이 나와버렸어요. 쉽게 내가지고.
음.
그러면 열한 명을 다 일 등급을 줘요.
그렇 아 그럴 수밖에 없죠.
원래는 네 명만 긴데도.
다 백 점인데.
그러죠. 그 다음에 이 등급이 없어요.
아 그렇죠. 그렇게 되는
그 다음 이제 십이 번째 학생은 삼 등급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네, 그러죠.
어쨌든 그 숫자로 맞춰서 등급을 조정하는군요.
근데 난이도가 쉬워지면 킬러가 사라지면 실수가 등급이 된다. 이런 말이 학생들 사이에 있어요.
아 실수가 등급이 된다.
킬러가 사라지면 실수가 등급이 된다.
어.
이 실수를 아이고 이렇게 너 쉬운 문제인데 실수할 수 있잖아.
어. 아 그쵸.
그러면 그 학생 중에 실수하는 한 학생은 바로 삼 등급으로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과연 이게 정말 공정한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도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이 등급, 삼 등급인 학생이지만 차라리 어려운 문제는 어려운 문제는 내달라 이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걸 푸는 사람들은 당연히 일 등급 올라가고 나는 원래 이 등급 수준이니까 그냥 이 등급 해서 일 등급, 이 등급을 분리해줘야 나도 안정적인데 나도 그냥 일 등급으로 몰아넣으려다가 어 실수했더니 삼 등급으로 떨어지네.
음 그쵸. 그쵸. 실력이 좋은 사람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훨씬 불안정하다는 거예요.
음.
학생들도.
음음.
그러니까 무조건 킬러 문항을 막 공부 잘하는 그 최고의 학생들만 막 그거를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등급 구분에 필요하다 이렇게 학생들이 보더라고요.
그건 아니죠. 어. 아.
예.
킬러 문항을 내지 마라 그랬는데 학생들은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
아, 오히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혼란이 와버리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남은 기간 지금 유월 달에서 갑자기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하냐.
<laughs> 네. 그렇죠.
원래는 이제 그 수능 계획은 사 년 전에 발표하도록 해서 지금 고삼은 중삼 때 이미 발표해 놓은 제도를 가지고 지금 사 년간 차분히 준비하고 특히 이제 올해 마지막 지금 일 년은 얼마나 지금 긴장되게 차근차근 육 개월간 준비를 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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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부터 진짜 완전히 초긴장에 들어가거든요.
예. 그럼요. 근데 갑자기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지금 온 뭐 초토화되고 난리가 난 거죠. 일단 가장 큰 문제가.
그러니까요.
네.
역시 이게 그 교육위원장님을 하셔 가지고 저희가 지금 계속 언론에 나오는 그 비문학 그 내지 마라, 그다음에 킬러 문항 내지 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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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오늘 설명을 정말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실제로 그 윤석열 대통령이 문제 삼았다고 하는 그 문제도 제가 이렇게 갖고 놓았습니다.
네. 아, 예. 저거 한번 잠깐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요게 지금 지문.
예. 이번에 유월 실제 국어 비문학 독서 과목의 예, 실제 문항이에요.
네.
팔 번부터 십일 번까지.
아, 문, 지문이 저렇게 기네요.
네, 이게 사실은 에, 아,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보면 킬러 문항이에요.
저게 킬러 문항이라고 봐야 될까요? 예. 예, 저걸 다, 예.
봐보면 분자들이 만나 화학 반응을 진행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운동 에너지를 활성 에너지란다.
<laughs>
그다음에 촉매라는 단어가 나오고 어, 고체 촉매, 활성 성분, 지지체, 증진제 이런 말이 나와요.
어. 국어인데 왜 지금 물리가 나와요?
자, 예, 그러잖아요.
<laughs> 네.
화학이 나오는데, 자, 그나마 촉매 이런 말은 들어봤죠.
화학, 화학. 예. 네. 촉매는 들어봤어요.
그래서 촉매라든가 아까 뭐 어, 활성화 이런 말은 이미 중고등학교 화학책에 나와요.
뭐 활성 알고 있어요. 예. 어어어.
그런데 뒤에 보면은 증진제, 지지체 이런 말은 처음 들어봐.
어 그거 처음 들어보네요. 예.
그런데 요 밑에 보면 지지체가 뭐다, 증진제가 뭐다, 소결이 뭐다라고 자세하게 아래쪽에 보면 설명이 돼 있어요.
예. 어 설명이 돼 있네요.
그래서 이걸 몰랐던 사람도 지금 여기서 읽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두 가지, 그 이제 우리는 이게 에, 저 킬러 문항인데 학생들은 이미 이 문제를 몇 퍼센트가 맞췄을 것 같아요?
네. 많이 맞췄을 것 같아요.
네, 팔십 퍼센트가 맞힌 거예요.
예. 왜냐면 저런 거 교 저기 학원에서 가르쳐 주 훈련할 것 같아.
네, 계속 훈련을 해서 이번 학생들 팔십 퍼센트 정도가 맞췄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킬러 문항은 실제로 그럼 몇 프로나 맞추냐 했더니 그냥 찍는 거에다가 조금 더 보태기 때문에 그 사지선다나 오지선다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그렇죠. 예. 아 그쵸. 하나 찍으니까.
예, 그, 그, 그 정도를 맞히는 거 정도가 킬러 문항이다라고 본다 그러더라고요.
어어어. 음.
그럼 이게 팔십 퍼센트 맞히는 건 킬러 문항이 자기들이 볼 때는 킬러 문항 아닌데 지금 당사자들이 이걸 갖고 킬러 문항 우기면서 자기들 예비고사 학력고사 때 교, 교과서에서만 봤던 그 문장 말고 왜 화학을 국어에다 내나 이러면서 화를 내고 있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볼 때는 웃기는 코미디 같은 저런 무식한 사람들이 대통령을 하고 우리 정치인들도 그래서 반성을 해야 됩니다.
음. <laughs> 아니네요. 아 네. <laughs> 어. 그렇지. 그 저같이 그런 말 하는 거지. <laughs> 어. 야. 그러네.
물론 이제 모든 분야를 알 수는 없지만 최소한 교육에 대해서 얘기하려면 이런 문항 정도를 직접 보고 어, 어, 풀어도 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딴소리 하고 있으니까 학생들 입장에서 답답하다 그러고.
공부도 어. 그렇죠. 그렇죠. 아니.